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 여러분 어떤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제자는 궁극적으로 선생님에게 배우는 것이 말합니다. 사실 무엇인가를 배운다는 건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학생 시절을 가끔은 그리워하면서도 다시 되돌아가고 싶지는 않지 않나요? 또다시 수능을 봐야 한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시험만 없어도 학창시절이 해볼만 할 텐데 아마 이런 생각 들지 않으시나요? 그래도 한편으로 배움을 사모하게 되는 것은 우리 일평생이 결국 배움의 길 아닐까요? 배우지 않은 자는 늘 제자리 걸음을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삶이 한치도 나아가지 않고 늘 제자리에 걸음만 하고 있다 생각된다면 그것은 분명 내가 배우려 하지 않기 때문 아닐까요? 배우기 싫은 게으름과 자존심을 버려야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새로운 만남을 갖고 또 새롭게 성장하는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그러면 어떤 조건을 갖춰야 할까요? 제자훈련 신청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조건에 대한 질문을 참 많이 받곤 합니다. 목사님, 어떤 조건을 갖춰야 합니까? 라고 말이죠. 근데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먼저 주님이 제자들을 어떤 조건으로 뽑으셨는가, 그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근데 중요한 것은 주님은 요즘 수능을 마치고 각 대학마다 학생들을 선발하는 과정처럼 어느 정도의 성적순으로 뽑으시는 것은 확실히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무슨 근거와 기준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을 선발하셨을까요? 예수님의 부르심에 대해 자원하는 마음이 있는 자들, 그들을 뽑지 않았겠습니까? 갈릴리 해변에서 고기 잡는 어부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뽑으실 때 주님은 그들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그들은 자기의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곧바로 예수님을 따랐다고 말씀합니다. 또 세관에서 세금을 걷고 있었던 마태에게도 주님께서 나를 따르라 말씀하실 때 그 역시 모든 것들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고 말씀합니다. 이 예들을 보면 제자는 예수님의 부름 앞에 주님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그렇게 주님의 부르심에 한 사람 한 사람 주님을 따랐고 주님은 그들 중에 특별히 12를 세우사 제자로 임명하셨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제자훈련을 위한 저는 가장 중요한 조건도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예수님이 시키셨던 제자훈련과는 비교할 수는 없지만 제가 경험한 바로는 주님께서 그 훈련하는 기간 동안 친히 한 분 한 분 훈련생들을 훈련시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제자훈련을 종강할 무렵이 되면 훈련생들 가운데 많은 분들이 회의를 느끼는 경우를 또 종종 보았습니다. 내가 정말 훈련을 잘 받았나? 제자훈련을 통해서 내가 변한 게 무엇지? 이렇게 묻는 분들을 보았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제자훈련 기간 동안 바뀌고 싶었던 부분들은 여전히 바뀌지 않는 모습 때문에 실망하곤 합니다. 근데 사실 제자훈련을 잘 모르고 오해하는 데서 저는 비롯된 실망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자훈련은 자기 개발 훈련이 아닙니다. 치유 훈련 프로그램은 더더욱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은 내가 바뀌고 싶은 그런 모습을 기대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사실 그런 기대의 대부분은 잘 바뀌지 않는 자기 성격이나 자신을 둘러싼 환경들의 변화, 이런 것들이 훈련 기간 동안 바뀌었으면 좋겠다 생각하지 않으시나요? 하나님이 각 친히 각 사람의 특징으로 창조하신 성품과 기질은 쉽게 바뀌지 않는 부분입니다. 근데 모든 성격에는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이 있는데 훈련을 통해서 긍정적인 부분이 더 발굴이 되고 부정적인 부분을 오히려 우리가 억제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지 않을까요? 바뀔 수 있는 것은 나의 기질이 아니라 기질 중 부정적인 부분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굴복시키고 순종하는 그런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제자훈련을 인도하면서 가장 위로를 많이 받는 것은 예수님도 3년 동안 제자들과 동거동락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3년 동안 변한 것 같지 않은 모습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많이 볼 수 있지 않나요? 하물며 1년, 정확히 말하면 32주 동안 한 주에 4시간 정도 모이는 것으로 사람이 완전히 개조되지 않는 것은 극히 당연하지 않을까요? 진정한 변화는 자기 자아가 완전히 박살나 나는 죽고 내 안에 주님으로 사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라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때 내 인생의 부활을 경험하지 않을까요? 제자 훈련을 하는 동안 내가 변하고 싶은 것이 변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안심하십시오. 나를 가장 잘 아시는 주님이 내가 변하고 싶은 것 내가 아니라 내가 변해야 할 부분들을 훈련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훈련시키시고 변화시켜 가시기 때문입니다.
제자훈련에 또 하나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제자훈련은 어떤 자격훈련이나 계급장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함께 사역하던 그 사역자 중에 생애 최초로 미국을 다녀와서 첫 설교를 했던 그때를 잊지 못합니다. 말 한마디로 참석했던 모든 성도들을 다 웃겼습니다. 자신이 미국을 다녀와 보니 만나는 사람들마다 두 종류로 보이더랍니다. 미국에 갔다 온 사람과 미국에 갔다 오지 않은 사람. 미국에 갔다 온 사람은 또 미국에 갔다 온 경험을 공유하면서 할 이야기가 많고, 갔다 오지 않은 사람은 또 자기가 경험한 것들을 막 이야기해서 좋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가끔 제자훈련의 부작용으로 나타나는 것이 있다면 세상에 두 종류의 사람으로 보는 것 아닐까요? 즉 제자훈련을 받은 사람과 제자훈련을 받지 않은 사람, 뭐 그런 시각으로 본다면 곤란합니다. 제자훈련은 내가 아무리 잘 받았다고 한다 할지라도 내가 얼마나 잘 받았느냐 하는 것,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인정하고 또 교회가, 공동체가 인정해야 하지 않을까요? 제자훈련을 받고서 더욱 겸손해져야지 교만하다면 오히려 제자훈련이 실패한 게 아닐까요? 훈련받은 자로서의 자부심을 갖는 것 분명히 중요하지만 훈련받지 못한 사람들 향해 또 터부시하는 것 역시 금물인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원하는 제자훈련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 이 사람이 주님의 제자가 아닐까요? 우리 인생의 진정한 씨름은 내 뜻과 하나님의 뜻 가운데 끊임없는 갈등에서 비롯된다고 생각합니다. 제자는 단지 구원받은 감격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그 인생 가운데 끊임없이 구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차원이 다른 고민이 바로 이게 아닐까요? 무리는 자신의 인생의 고민에만 머무는 사람이라면 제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데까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자신의 삶의 문제는 작게 보이고 하나님의 뜻이 더 크게 보이지 않을까요? 내가 무리에 속하는지 제자에 속하는지 우리의 관심사를 보면 금방 알지 않겠습니까? 온통 내 문제만 보이고 하나님의 일은 늘 나중인 사람은 사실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에 속할지 모릅니다. 근데 제자가 되면 주님의 일이 조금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교회의 일이 조금 조금씩 내 일이 되어 가는 것입니다.
제자훈련과 사역을 하면서 저 개인적으로 참 감사한 것은 훈련생들이 이전에는 교회에 대해 하나님의 뜻에 대해 관심이 없었는데 훈련을 통해서 조금씩 교회와 주님의 뜻에 대해 관심과 열정을 보게 될 때입니다. 예전에는 내 의지와 뜻이 중요했는데 훈련 이후에는 주님의 뜻을 묻고 구하고 내 뜻과 주님의 뜻이 부딪힐 때 무릎 꿇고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사는 것을 볼 때 훈련자로서 보람을 느낍니다. 사실 말씀을 잘 배우고 알아도 그 삶이 변화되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오늘날 기독교의 위기도 바로 그런 것 아닐까요? 지식으로는 잘 아는데 삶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왜 삶으로 연결되지 않을까요? 머리로 배우는 것은 아무런 어려움이 없지만 삶으로 살아내기까지는 수많은 유혹들과 갈등이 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있지만 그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가셔야 할 길을 오늘 본문에서 친히 가르쳐 주실 때 그 길은 베드로가 원하는 길이 아니었기에 온몸으로 막아 거부하고 있습니다. 즉 그의 본성에 정면으로 위배되는 사실이었기 때문이죠. 예전에 또 기억나는 그 후배 목사의 가정에 들은 이야기입니다. 가정예배를 드린 후에 5살짜리 아들에게 기도를 시켰답니다. 근데 이 아이가 교회에서 그 주일학교에서 배운 대로 기도를 참 잘했습니다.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아이를 보고 대견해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 아이가 마지막에 이런 기도를 덧붙였답니다. 예수님, 그러면 안 돼요. 5살짜리 어린아이에게도 주일학교에서 배운 예수님의 이미지는 능력 많으신 슈퍼맨 같은 그런 존재였는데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다는 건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물며 오늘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는 어땠겠습니까? 베드로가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이후에 고백했을 때 그 예수님은 물 위를 걸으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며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분으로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게 아닐까요? 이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왕위에 등극하시면 적어도 자신은 한자리를 얻고 고생 끝 행복 시작이라 기대하며 따르지 않았을까요? 아니, 그런데 그 주님이 고난을 받으신다니, 아니 죽으신다니, 도무지 자신의 바람과는 정반대되는 말씀만 하는 것 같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훈련은 우아하게 성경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본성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는 훈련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 베드로가 만류할 때 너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는 게 아닐까요? 여러분, 말씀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내 생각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주장하는 것이 훈련받은 자의 올바른 자세가 아닐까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또 세상의 방식과 충돌하는 경험들도 하겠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기뻐하실 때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하나 감당해 나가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지식이 아니라 삶입니다. 믿음이 우리의 생활을 통해 증명되어 나타나는 생활의 방식, 그게 신앙이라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주님의 제자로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는 우리 제자훈련, 사역훈련, 수료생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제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주님을 위해 살고 주님을 위해 죽는 사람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25절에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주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비참하게 순교하라, 비장하게 순교하라 이런 뜻일까요? 오늘날 한국에서는 순교 당할 일이 없는데 어떻게 순교할 수 있겠습니까? 북한이라면 모르지만 말이죠. 사실 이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 말씀처럼 자신의 삶을 산 제물로 드리는 산 제사의 삶을 설명하는 말씀입니다. 24절은 산제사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두 가지 방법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 먼저는 자신을 부인해야 합니다. 불쑥 불쑥 올라오는 자아를 매일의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억누르는 것, 그것은 단 한 번에 순교하는 것보다 어쩌면 더 힘들지 않을까요? 그러나 날마다 순교하는 마음으로 한번 살아보십시오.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내 자아를 죽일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나의 삶을 통해 어쩌면 내가 원하는 나의 뜻은 이루어지지 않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나를 통한 주님의 뜻이 내가 부인할 때 나를 통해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온전한 제자의 삶은 청지기로서 사는 것, 곧 철저히 자신을 부인하고 주인의 뜻에 구하여 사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자기의 십자가를 지는 것, 그것이 온전히 자신의 삶을 산제사로 드리는 것 아닐까요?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내 마음대로 살지 아니하고 내게 주신 그 사명을 따라 사는 삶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으며 육신의 삶을 우리와 함께 사셨고 또 십자가를 지셔야 할 때 그 십자가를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주님은 자신이 가야 할 길을 분명히 아시고 말씀하신 게 아닐까요? 그리고 동시에 제자들이 가야 할 길도 분명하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는 대로 제자들 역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에게 억지로 맡긴 게 아닙니다. 우리 각자가 져야 할 십자가, 곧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뒤쫓아가는 삶 아닐까요? 이 십자가는 주님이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십자가를 지고 사는 것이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구체적인 삶의 방식입니다. 저는 제자훈련과 사역훈련을 통해 수료하는 우리 수료생들이 모두가 이 훈련을 통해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조금이나마 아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사명이 그것이 내 마음에 새겨진다면 그 사명을 쫓아 믿음을 살아가는 훈련이 끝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더욱 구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사명은 내가 원하는 나의 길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나의 길, 즉 나만이 갈 수 있는 나의 길을 가는 게 아닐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나에게 주어진 역할에서부터 소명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주부라면 주부의 이 사명을 내팽개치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십자가는 주부의 사명부터 감당하는 것에서 시작되지 않을까요? 직장이라면 직장에 사표를 쓰고 주님을 따르라는 말이 아니라 직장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삶부터 감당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속에서 가정에서도 주님의 뜻이 보이고요, 직장에서도 주님의 뜻이 보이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마태도 자기 일터에서부터 주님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자기 십자가도 감당치 못하는데 어떻게 주님이 맡겨주신 그 십자가를 질 수 있을까요?
오늘날 저는 한국교회 문제가 자기 십자가를 지는 제자들이 세상에서 실종된 데에서부터 이 문제들이 시작된 게 아닐까요? 세상 속에서 씨름하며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그곳에서 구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그 제자들이 보이지 않아 세상은 주님을 바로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것 아닐까요? 세상이 어두워지는 것은 어쩌면 제자들의 직무유기에서부터 오지 않았을까요? 제자들은 자신의 삶에서 자기를 위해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의 제자로서 마땅히 감당해야 할 일들을 감당하며 사는 자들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내팽개치고 도피처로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사명으로 자신의 삶의 터전을 주님의 나라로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분명한 삶의 목적을 가지고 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의 길을 알려주시는 것은 함께 가자라는 부르심 아닐까요? 그것이 비록 제자들이 당장은 이해할 수 없는 것이고 주님 또한 육신을 가지신 분으로 피하고 싶은 것이었지만 주님은 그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이루어질 미래를 보셨기에 묵묵히 그 길을 피하지 않고 가셨습니다. 골로새서 1장 20절은 예수님이 가신 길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예수님 안에서 자기와 화목되기를 기뻐하셨다. 그것을 위해 십자가를 달게 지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2장 5절로 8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이 보셨던 것 여러분 보이시나요? 주님의 비전을 함께 바라보는 자가 제자가 아닐까요? 주님이 가시는 길을 함께 따르고자 할 때 우리에게 다가올 유혹은 십자가 없는 성공, 자기 희생 없는 영광 아닐까요?
사탄은 끊임없이 주의 길을 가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때로는 타협과 때로는 협박으로 주님의 길을 가지 못하게 세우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안에 이런 분명한 선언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여러분, 베드로에게만 사단이 역사하는 것 결코 아닙니다. 내 안에도 은밀하게 찾아와 조용히 속삭이며 유혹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의 뜻이 아닌 내 일신의 안녕을 구하며 적당히 살라고 말이죠. 그때마다 나를 넘어지게 하는 사탄을 직시하고 주님처럼 물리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쩌면 이 말씀은 베드로에게 한 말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에게 스스로에게 하신 말씀 아닐까요? 사탄이 끊임없이 베드로를 통해 유혹하며, 아니 주님 왜 그 길로 가려 하십니까? 가지 마십시오. 우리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 주님이 십자가에 가는 길을 가로막는, 어쩌면 자신도 그렇게 고난을 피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이 베드로의 말은 사탄의 그런 속삭임이 유혹이 아닐까요? 그때 주님은 선언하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선언적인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무리에서 제자가 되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내 생각과 맞지 않을 때 무리들처럼 여러분 피해 가시겠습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처럼 거부하시겠습니까? 가룟 유다처럼 십자가로 예수님을 시험하시겠나요? 아니면 베드로처럼 주님께 항변하며 가로막으시겠습니까? 주님의 뜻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그분을 향한 온전한 신뢰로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할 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끝으로 주님 앞에 설 마지막 그날, 즉 결산을 시간을 위해 살아가는 청지기요 주님의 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26절로 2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아멘.
이 제자의 삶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나라를 구하는 삶입니다. 우리에게 마지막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서 결산한 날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주님께 배운 대로 주님의 길을 가기에 마지막 결산의 날에 주님 편에 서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제자는 이 땅에서 보상받기 위해 사는 자들처럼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칭찬을 다 받아버리면 주님 앞에 받을 칭찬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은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처럼 이 땅에서 인정받기 위해 살면 주님 앞에서는 기억되지 못할 것이다. 주님 앞에서는 받을 상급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나요? 오직 하나님 앞에 마지막 결산할 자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너는 세상에서 무엇하며 살았는가? 내가 너에게 맡긴 달란트 어떻게 하였는가? 물으실 때 어물쩡하게 넘어갈 것이 아니라 그날에 반드시 주님 앞에 대답할 그 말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각자의 삶을 주님 앞에 담대하게 살아가는 제자가 되시기를, 오늘 훈련받은 수료하는 제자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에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